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해하기 쉽게 법률 상식을 전해드리는 택수의 투시경 이택수입니다. 오늘은 유리 외벽 건물 마음대로 못 짓는다 라는 주제로 말씀 올리겠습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평소 생활하면서 인접 건물의 유리벽에 태양광이 반사되어 눈이 부셔서 불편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유리벽 건물을 처음 지을 때는 시각적으로 보기 좋게 지어서 이를 보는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려고 하였을 망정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줄 목적이 있었던 것은 결코 아니라고 봅니다. 이런 연유로 그동안 유리 외벽 태양광 반사로 인한 피해를 호소하는 예는 많았지만 법원은 이를 인정해주지 않아왔습니다. 그러다가 대법원이 지난 2021년 3월에 최초로 피해자들의 손을 들어준 판결이 선고되었고 3개월 후인 6월에 같은 취지의 판결이 또 선고되었습니다. 2021년 3월 선고된 판결의 그 사실관계에 대하여 보겠습니다. 이 부산 해운대 마린시티에는 초고층 건물이 즐비한데 문제된 건물의 외벽 전체가 로이 복층유리라는 그 외장재로 되어 있어서 밤에는 화려한 야경을 연출하는 등 시각적으로는 훌륭하지만 거기에서 300m 떨어진 아파트 주민들은 그 건물 유리 외벽에서 반사되는 태양광으로 인하여 시각장애를 일으키는 고통을 겪고 있고 나아가 그로 인하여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고 또한 냉방비가 많이 소요되었다고 하면서 그 건물 소유자 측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에 대하여 1심 법원은 아파트 주민인 원고의 청구가 이유 없다고 하여 청구를 기각하였으나 2심은 반대로 원고에게 승소 판결을 했고 대법원은 2심 판결대로 원고의 청구를 인용하는 최종 판결을 한 것입니다. 대법원 판결의 요지를 원래 판결문보다 더 줄여서 인용하자면 이렇습니다. 인접 건물의 유리 외벽에 반사되는 태양 반사광으로 인한 시야 방해 등의 고통으로 손해배상을 청구하려면 건축 행위로 인한 생활 방해의 정도가 사회 통념상 일반적으로 참아내야 할 정도를 넘어야 한다. 그리고 그 정도를 넘었는지 여부는 태양 반사광이 유입되는 각도와 정도, 또 피해자의 피해의 성질과 정도, 가해 건물의 건축 경위 등등 이 모든 사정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판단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은 그 피해 정도가 사회 통념상 참아야 할 정도냐 아니냐에 대한 판단이 관건인데 그 판단은 법원만이 할 수 있다고 보입니다. 1심 법원은 참아내야 할 정도 내라고 본 것이고 2심과 대법원은 참아야 할 정도를 벗어났다고 본 것입니다. 그 사건에서 법원이 참아야 할 정도를 벗어났다고 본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하여 살펴봤습니다. 태양광 반사로 인하여 발생하는 시각장애를 판결문에서는 빛 반사 시각장애라고 표현했습니다. 이 빛 반사 시각장애라는 용어는 앞으로 계속 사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빛 반사 시각장애가 있으면 거주자가 심리 불안을 느끼고 그 실내에서 외부 경관을 바라보기가 어려운 등의 이유로 편안한 안식처가 되어야 할 주거지가 일시적으로 주거로서의 기능을 잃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건에서는 빛반사 시각장애가 생기는 정도가 연간 최대 187일, 하루 최대 1시간 15분에 이르고 빛반사 밝기가 평방미터당 6,983만 1,354, 약 7천만 CD로서 빛반사 시각장애를 일으키는 최소 기준 평방미터당 25,000 CD의 약 2,800배에 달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근거로 빛반사 시각장애로 인한 정신적 고통에 대한 위자료를 최초로 인정한 것입니다. 이 사건에서 그 아파트 주민들은 이 빛반사 때문에 아파트의 가격이 하락하기도 했으니 그 손해도 배상하라는 청구를 했는데 법원은 이 청구도 인정을 해서 청구 금액 일부를 배상하라고 판결했습니다. 반면 빛반사로 냉방 비용이 많이 소요되어 손해를 입었다는 주장에 대하여는 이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법원이 인정한 금액은 합하여 피해 주민 1인당 132만원에서 678만원 그 사이의 금액을 배상하라고 하여 그 금액이 다소 과소하다는 느낌은 들지만 우리 법원이 최초로 이 빛반사 시각장애로 인한 그 손해를 인정했다는 데 커다란 의미가 있다고 보고 앞으로 손해 인정 금액도 차츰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이와 같이 대법원 판결이 선고되고 나서 3개월 후인 2021년 6월 대법원은 동일한 취지의 판결을 했습니다.
그 사건은 성남시에 있는 지상 28층 높이 134m의 건물로서 건물 전체를 통유리로 하여 소위 커튼월 공법으로 지은 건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약 70 내지 114m 떨어진 아파트 단지 주민들이 동일한 내용의 소송을 제기했고 대법원은 동일한 취지의 판결을 한 것입니다. 문제는 이와 같은 대법원 판결이 선고된 이후가 문제입니다. 도심지에는 외벽 전체가 유리로 된 건물이 상당수가 있고 그러한 건물로 인하여 빛반사 시각장애를 호소하는 피해자가 많든 적든 분명히 있을 것이고 이번 대법원 판결로 인하여 소송이 줄을 이을 것으로 보이는데 이러한 건물의 소유자에게는 심각한 타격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앞으로는 빛 반사가 있는 건물은 장차 없어지지 않을까 전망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더 유익한 주제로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